Hello everyone. 오늘의 신앙 명언 192강 제목 그리스도께 문제를 남겨두세요. Leave the matter to Christ. Leave the matter to Christ. 모든 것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삶에 대한 포기가 아닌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께 내 삶을 맡겨드리는 새로운 희망이며 믿음입니다. 오늘은 그리스도께 문제를 남겨놓는 것, 그리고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신앙 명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얼마나 행복해야 하는지에 대한 문제를 그리스도께 남겨둔 채로 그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것을 추구하는 것에 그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He should spend his efforts in seeking to know and do the will of God, leaving to Christ the matter of how happy he should be. Aiden Wilson Tozer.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He should spend his efforts in seeking. 자, should 동사하면 동사해야 한다라는 그런 뜻이고요. Spend는 spent, spent 해서 보내다, 쓰다, 지출하다, 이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effort 할 때, effort 하게 되면 원래 어원적인 뜻으로 따지면 하게 되면 out을 뜻하는 거고요. fort 하게 되면 우리가 strong, 힘센, 강한 이런 것이죠. 그래서 힘센 강한 것을 바깥으로 드러내는 것. 예, 그래서 노력한다, 수고, 분투한다, 작품이다. 왜냐면 바깥으로, 예, 어떤 뚜렷한 목적에 대한 것이 바깥으로 나온 것이잖아요. 그래서 he should spend his efforts 하게 되면 그는 그의 노력들을 보내야 한다. 써야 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근데 뭐 하는 것에? In seeking. Seeking 할 때 seek 하게 되면 seek, sought, sought 해서 물건들을 찾다, 또 발견하려고 하다, 구하다, 추구하다, 이제 이런 뜻들이 seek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추구해서 찾는 이런 느낌이 있는 거죠. 그래서 in seeking 하면 추구하는 것이에요. 뭘 추구하는 거죠? To know and do. 아는 것과 하는 것을 추구하는 것이에요. 근데 뭘 알죠? The will of God. Will 했을 때 우리가 미래형 조동사로서 동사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럴 때 쓰이게 되는 조동사 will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명사의 뜻입니다. 그래서 뜻, 의지, 의도, 의사, 그리고 사람이 마지막으로 한 뜻, 유언, 유서 이렇게 되는 내용이 되겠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것을 추구하는 것에 있어서 그의 노력들을 바쳐야 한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콤마 leaving to Christ the matter. Leaving 해서 이렇게 동사 ing가 이렇게 나와 있으면 동사 한 채로. 자, 근데 leaving이라고 했을 때 leave 하게 되면 떠나다, 출발하다 이런 뜻이고요. 또 떠나는 입장에서는 남기다, 빠뜨리다, 그리고 맡기다. 이제 이런 뜻이 다 가능한 거죠. 남겨둔 채로. 근데 to Christ, 그리스도께. 뭐를? The matter. Matter라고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라틴어 어원 mater. Mater는 어머니고요. 그 어머니는 어떤 근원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여기에서 나온 단어 matter는 어떤 물질, 그 다음에 내용, 문제, 일 이런 것들을 두루두루 말하는 것으로서 쓰이게 되는 거죠. 문제를 그리스도께 남겨둔 채로. 근데 어떤 문제일까요? Of how happy he should be. 원래 he should be 다음에 나와야 됩니다. Very happy 이렇게. 그는 매우 행복해야만 한다. 그런데 그 very happy에 해당하는 부분이 how happy로 이 앞쪽으로 와 있습니다. 얼마나 행복해야 하는지에 대한 누가? 그가. 그가 매우 행복해야 한다. 해서 매우 행복한 이 부분이 how happy, 얼마나 행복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가 문제를 그가 얼마나 행복해야 하는지에 대한 문제를 그리스도께 남겨둔 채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그는 그의 노력들을 기울여야 한다. 다섯 단어. 추구하는 것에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알고 행하는 것을 네 단어. 하나님의 뜻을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hree. 남겨둔 채로 한 단어. 그리스도께 두 단어. 문제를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four. 얼마나 행복해야 하는지에 대한 세 단어. 그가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